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을 하세요. 내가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, 기도할 때 내 자신을 끄집어내 주세요. 끄집어내 주시면 물을 먹어가지고 막 콜록콜록거리고 상처를 받아가지고 아 막 나동그라져서 아유 힘들어 죽을 것 같아, 다시 물에 빠지면 어떡하냐 걱정 꽉 있잖아요. 삼 단계로 하나님이 안정화시켜 주시죠. 견고하게 하시고, 그 다음에 견고해가지고 너무 존귀하게 딱 서잖아요. 그러면 그 사람을 사용해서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주님 앞으로 되돌리키는 거죠. 이게 하나님 원래 매번 하시는 네 가지 스텝 같은 거예요. 시편 사십 편에도 나오거든요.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. 괴롭고 괴로운 상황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어 기도한다고요. 이때는 얼마나 기가 막힌 상황일 거잖아요. 사십 편 일 절에. 그때 사십 편 이 절에 물에서 건져 주시는 거예요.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, 아멘. 일단 끌어올리시는 거. 첫 번째는 일 절에 내가 기도하는 거예요. 부르짖는 거예요. 그 다음, 그러니까 이 단계는 나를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, 삼 단계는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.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일 번 기도하고, 이 번 주님이 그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, 삼 번 이 절에 나온 것처럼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시고, 그 다음에 사십 편 삼 절 나를 통해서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는 거예요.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. 아멘. 말로 요약을 하면 이런 거예요. 일 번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, 이 번 나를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, 삼 번 나를 견고하게 하시고, 사 번 나를 통해 다른 사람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신다. 이거는 제가 늘 보는 것입니다.